오늘의 키워드, 스마트 그리드. 실시간으로 전기요금을 확인해 전력 소비 패턴을 파악하며 전기요금이 비싼 시간대에는 전기 사용을 피합니다. 에너지 관리의 효율을 높이는 차세대 전력망 스마트 그리드의 모습입니다. 스마트와 그리드의 합성어인 스마트 그리드는 기존 전력망에 정보통신 기술을 접목해 공급자와 수요자가 실시간 전력 정보를 교환할 수 있도록 만든 전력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전력 공급자와 수요자에게 양방향으로 정보를 제공하면 더욱 효과적인 전력망을 구축할 수 있는데요. 지능화, 고도화된 전력망은 공급자의 전기 공급량 조절 및 수요자의 전기 절약을 유도해 에너지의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기존 전력망에는 없는 실시간 요금 확인과 소비자를 위한 다양한 선택권을 제시하는 스마트 그리드의 구성 요소와 역할에 대해 알아볼까요? 에너지 저장 시스템. 스마트 그리드의 핵심 요소인 에너지 저장 시스템은 대용량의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게 도와주며 저장된 에너지로 수요와 공급을 적절히 조화해 버려지는 에너지를 최소화합니다. 스마트 계량기. 스마트 미터에서 측정한 전력 사용 현황을 원격 검침기를 통해 자동으로 분석하는 기술입니다. 실시간으로 전력 가격 및 사용 정보를 소비자에게 전달하고 공급자의 정확한 수요 예측 및 부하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에너지 관리 시스템. 정보통신 기술을 이용해 에너지 사용 상황을 파악하고 비효율적인 에너지를 줄임으로 에너지 사용을 최적화하는 제어 시스템입니다. 전력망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감시하며 발전 및 송전 설비를 제어합니다. 스마트 그리드는 국내외에서 스마트 시티 내의 도입을 시작으로 저탄소 에너지 확산을 위한 방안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그리드의 보편화로 지속 가능한 지구를 함께 만들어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